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 이 세상 모든 경이로움보다 이 세상 모든 값진 보물보다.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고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오신 성령께서 우리들과 함께하고 계시오니 아버지 하나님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들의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돌항아리 영성학교에 나오는 모든 그런 주의 종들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여 주시옵고 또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영이 열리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큰 복을 우리가 받을 수 있도록, 영적인 큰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성령이시여 성령이시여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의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시도록. 할렐루야. 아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돌항아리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박찬호 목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 시간은 저희들 이십사 강 되겠습니다. 네, 부부는 영으로 한 몸이다. 네, 우리가 이십삼 강에서 솔타이란 무엇인가, 네, 솔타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또 은혜를 받아봤습니다. 솔타이, 솔타이란 과연 무엇인가? 예, 이번에는 이제 둘째 시간 됩니다. 예, 이 솔타이 둘째 시간인데요. 아, 제목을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부부는 영으로 한 몸이다. 이렇게. 부부는 영으로 한 몸이다. 어, 이 부분을 잘 모르는 분들이 참 많, 많더라고요. 예, 목회자분들, 예, 목사님들이 이런 부분을 좀 알아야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모르면서 참 안타깝습니다. 부부는 한 몸이거든요. 한 몸인데 영으로 한 몸이라는 거죠. 영으로. 그 제가 영에 대해서 말씀을 항상 말씀드리죠. 영은 흐른다는 거예요. 영. 그죠? 영. 영은 영어로 하면 어떻게 스피릿 아니에요? 스피릿. 스피릿. 예? 영은 또 우리 헬라 말로 말하면 pneuma 아닙니까? Pneuma.
예. 이게 뭐죠? 호흡이라는 말이죠. 호흡. 이 영 자체는 흐른다는 거예요. 흐른다는 거예요. 영, 영을 갖다 우리 한국말로 쓸 때 어떻게 쓰죠? 예? 이렇게 쓰잖아요. 비우자 밑에다가, 예? 입구자 세 개에다가 그 다음에 이 무당무자, 이게, 이게 영 아닙니까? 호흡이라는 거예요. 흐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가 긍정적으로 이렇게 좋은 부부들이 있어요. 근데 어떤 부부는 보면요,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부부가 부부를 이렇게 맺어지잖아요. 그냥 매일 싸우는 거야. 매일 싸워요, 그냥. 그런 부부가 있어요. 그래 무슨 부부가 남편과 아내가 뭐 성격이 안 맞다는 거지. 예? 그래서 안 맞다는 것은요, 이 나쁜 영으로 한 몸으로 이룬다는 거예요, 지금. 좋은 부부는요, 좋은 영으로 이렇게 한 몸을 이루고 있다는 이겁니다. 그런 얘기예요, 지금. 여러분, 자, 우리가 부부는 한 영으로 한 몸이라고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에서 도입을 해야 되겠습니까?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 여기서 도입을 해야 돼요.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어다. 둘이 한 몸을 이룬다는 거예요. 둘이. 예? 둘. 이 남자와 여자. 둘이 한 몸을 이룬다는 거예요. 한 몸. 이 한 몸을 이룬다는 것은요, 영으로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좋든 나쁘든 간에 하나가 된다는 거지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부부가 서로 만나서 살아간다는 게 참 힘든 거죠. 그죠? 서로 자란 배경이 다르잖아요. 서로 자란 환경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결혼하면은요, 싸운답니다. 이 뭐 치약 있잖아요. 그죠? 치약. 그죠? 치약을 사용하는데 아내는 앞에서부터 눌려가지고 사용하는데 남편은 뒤에서부터 눌려가 사용하는 거야. 그것 가지고 또 싸운대요. 성격이 안 맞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에 나오는 많은 우리 부부들 계시잖아요. 그죠? 그런 부부들 상대로 우리가 이렇게 사역을 이렇게 한번 해보면요, 참 그, 예? 이 남편과 아내 사이에 갈등이 참 많아요. 이 남편과 아내 사이에 갈등이 참 많습니다. 그런 부분.
여러분, 우리가 이, 이 부부는 영으로 한 몸이라는 걸 잘 알아야 됩니다. 이 창세기에 이 장 이십사 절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을 보세요. 우리가 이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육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이 말씀이 있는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했냐면요. 이 음행을 피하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십육 절에 창기와 합하는 자는 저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서되 둘이 한 육체를, 육체, 육체가 된다 하였느니라 했는 그 말씀이 있잖아요. 그죠? 예? 그게 바로 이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말씀을 인용한 거예요. 지금 이게. 둘이 한 몸을 이룬다. 둘이 한 몸을 된다는 그게 한 육체를 이룬다고 그렇게 이제 말씀을 전했는데 이게 바로 그거거든요. 이게. 우리가 창기, 창기는 누굽니까? 창녀죠, 창녀. 창녀는 전문적으로 그 직업 여성 아닙니까? 그 성을 이렇게 직업으로 이렇게, 이렇게 파는 여성 아닙니까? 그런 그, 어, 창기와, 예? 창기와 잠을 자면은, 예? 창기와 잠을 자면 서로 자게 되면은 이 창기와 하나가 된다는 거야. 창기 안에 있는 그 나쁜 것들이 다 이쪽으로 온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영이 흐른다는 거지요. 사도 바울 이분이 이야기한 것도 보면요, 예? 둘이 한 육체가 된다. 창기와 합하는 자는 저와 한 몸이다. 한 영을 이룬다는 거야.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성령을 받아서 성령과 한 몸을 이루는 것처럼, 예? 다른 악한 영적인 존재를 만나면은 그 악한 영적인 존재와 또 한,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소타이라는 거니까요. 보세요. 자, 우리가 교회 나오는 분 중에서 이 아내 되는 집사님은 엄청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자, 남편들은 뭐 이 집사라고 하지만 이 종교적인 그런 사람이야. 선데이, 선데이 신자야. 주일날 나왔다가 나왔다가, 예? 술도 마시고, 어? 아내를 핍박하는 그런 남편 집사님이 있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은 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분이 물론 아내 되는 이분이 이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죠. 열심히. 그 변하질 않아. 근데 우리 이제 축사할 때 우리가 경험인데요. 이 아내 되는 집사님을 성령 충만한, 성령 충만한 집사님을 오시게 해서 이분을 놓고 축사를 하는 거야. 우리가 일반적인 생각은요, 이 남편, 그죠? 남편 집사님이 술도 마시고 뭐 여러 가지로, 그죠? 교회 생활도 제대로 하지도 않고 이 아내를 핍박하고, 어? 맨날 그냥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이분을 만, 이분을 데려와서 축사를 해야 되겠죠. 귀신을 쫓아야 되겠죠, 그죠? 이 축사 사역하는 사람이, 예? 근데 이분을 데려와가지고 축사한 데서 되겠습니까? 안 돼요. 축사가 안 돼요. 왜냐하면 이 남편 아내는요, 정부가 없어요. 정부. 불을 밝힐 수 있는 정부가 없다는 거예요. 왜? 종교인이기 때문에. 종교인들은요, 이 안에 정부가 없습니다. 보세요. 우리 몸 안에 정부가 있어야 주님의 그 전력이 들어가면은 정부가, 이 빛이 들어가서 불이 밝혀지잖아요. 불이. 그 정부가 없는 상태에서, 정부가 없다는 건 뭡니까? 구원의 확신이 없다는 거예요. 이 남편이. 그런 상태에서 축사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성령 충만한 이 아내, 이분 집사님을, 집사님이 원하신다면 불러서 이분에게 영적인 그런 영적인 지식들을, 영적 지식을 말씀해 주고, 그래서 이분을 통해서 축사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남편과 이 아내, 여기서 형성된 솔타이, 이 아내 나쁜 이 부분들을 이 아내를 통해서 어느 정도 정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많은 사역을 통해서 그걸 우리가 목격했습니다. 저희들 주 에벤에셀 그 간증란에 보면요, 그게 되어 있습니다. 주 이 간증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남편과 아내가 물론 각각 인격은 다르게 형성이 되어 있지요. 그러나 그 인격이 이렇게 솔타이 되어 있는 걸 이분 입에서 빼서는, 이분 입에서 달라질 수가 없는 거예요. 뺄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 성령 충만한 이분을 불러다가 이 영적 이 문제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하고 이분의 동의를 거쳐서 성령께서 행하시는 축사 사역을 하면은요, 이분과 남편과 아내가 형성된 이, 이게 솔타이 된 거죠, 그죠? 부정적인 나쁜 거, 그죠? 부정적인 나쁜 면을 어느 정도 제거할 수 있다는 거죠. 완벽하게는 되지 않더라도.
축사사역을 시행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이분이 성령 충만한 아내가 남편을 위해서 기도해 주겠죠. 열심히. 왜 기도 안 하겠습니까? 남편이 바뀌, 바뀌도록, 변화되도록 이분이 계속 기도하고 중보기도 하겠지요. 자, 중보기도를 계속 십 년 했는데도 바뀌지 않는다. 예? 이런 방법을 사용해서 축사를 하면요, 이 십 년이 팔 년으로 줄어들 수 있고 오 년으로 줄어들 수 있는 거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솔타이, 이 솔타이 된 부분을 우리가 잘 생각하고, 어? 이 영으로 한 몸이 되어 있다는 거죠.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분명히 그렇게 되어 있고, 또 고린도전서 육 장 십육 절부터 사도 바울도 이 부분을 이야기를 했고, 창기와 합하는 영은 하나가 된다는 거죠. 그 영이 하나가 된다는 거야. 사도 바울 그분이 이야기하는 게 우리가 성령과 우리가 하나가 되면 우리가 성령과 하나가 된다는 거, 그걸 비유로 이렇게 창기와 합하는 영이 하나가 된다고 그랬잖아요. 자, 우리 카페 간증란에 있는 걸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루는 어떤 집사님이 저에게 상담을 해왔다. 그 여자 집사님은 주님을 사랑하고 방언도 하며 성령 충만한 분이셨는데 오랜 세월 동안 남편 문제로 고민하는 그런 시련을, 시련의 과정에 있었다. 교회는 나가지 않고 술만 마시고 핍박하면서 자신을 괴롭힌다는 것이다. 주님께 남편이 변화되게 해달라고 오랜 세월 동안 기도하였으나 여전히 변화하지 않고, 근데 그런 과정에서 모든 것을 남편 탓으로 돌렸다는 거죠. 이 여자 집사님이. 남편이 문제다. 남편이 문제다. 계속 이렇게. 그리고 남편 안에 있는 어둠의 악한 세력을 쫓아내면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하지만 저는 그 집사님에게 상담을 하면서 그 집사님의 주장과는 반대로 영적인 원리를 내가 설명을 해 줬습니다. 이런 원리를 얘기해 줬어요. 그렇게 한참 말씀을 드렸더니 그 여자 집사님은 깨달음을 얻었어요. 그때부터. 그리고 며칠 지난 후에 기도로 무장하고 전화로 이렇게 왔습니다. 전화 축사를 해달라 해가지고 그 전화로 이렇게 축사를 해, 했습니다. 자, 전화 축사, 전화 축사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화로 하는 축사, 예? 전화.
전화 축사도 됩니다. 보세요. 영은 흐른다고 내가 그랬잖아요. 그죠? 영은 흐른다고 그랬죠? 영은 호흡이라고 그랬죠? 그죠? 전화서, 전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시간 공간은 틀리지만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전화를 해서 사역을 하면요, 그 상대방 거기에서 막 나타나요, 그게. 자, 그래서 말씀을 쭉 드리고 이제 깨달음을 얻고 며칠 지난 후에 전화로 왔습니다. 그래서 전화로 상으로 축사를 했습니다. 근데 그 여자 집사님 안에서 그 남편과 남편과 이간질을 하는 그런 악한 귀신, 악한 영들이 막 튀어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신기하지요? 우리가 상식적으로는 이 남편을 불러서 해야 되죠. 근데 남편은 예수님을 인정하지도 않잖아요. 그냥 종교인 수준이야. 술만 먹고 화투도 치고 그냥 세상 모든 잡기를 다 하고 있어. 이런 사람을 불러서 축사를 할 수 있겠어요? 안 됩니다. 안 돼요. 우리가 그냥 보편적으로 생각할 때, 아, 이분을 그냥 해가지고 남편을 불러서 그냥 귀신을 쫓으면 되겠네. 이분이 여자 집사님이 성령 충만하니까 그럼 가정이 일이 평안한 가정이 되겠네. 과정. 그런 과정을 거쳐서 하면 되겠네. 그렇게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이분을 불러서 그렇게 전화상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몇 차례에 걸쳐서 축사를 했습니다. 며칠이 지난 즈음에 그 집사님이 전화가 왔어요. 제가 이제 받아서 하시는 말씀이, 예? 그 남편의 증상이 좀 이렇게 호전됐다는 겁니다. 많이 나아졌다는 겁니다. 그 현상과 정세가 조금씩, 예? 현저히 나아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분명히 말씀했죠. 그죠? 한 몸을 이룰지로다. 남자와 여자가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로다. 여기 고린도전서 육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창기의 영과 합하는 영은 하나가 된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을 받은 우리는 성령과 우리가 하나가 된다. 예? 그걸 우리가 이 바울 선생님 이분이 이 얘기를 했잖아요, 우리에게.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을 잘 아시고 사역하는 우리 목사님들이 이런 부분을 잘 알고 성령께 의지해서 하나하나 풀어나가면은요, 뭐 여러 가지로 좀 그 이 가정이 순탄하지 않는 가정이 많죠, 그죠? 부부 관계가 제대로 이 형성이 안 돼 있고 매일 싸우고 이렇게 계속 다툼이 일어나고, 예? 그런 데는 생명이 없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가정이, 크리스찬 가정이 그 안에 생명이 있어야 되거든요. 제가 생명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드렸죠, 그죠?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 아닙니까? 그 생명의 영으로 오신 분이 성령 하나님 아닙니까? 그분이 그 가정 안에 있으면은 그 가정이 평안해요. 근데 그 가정이 여러 가지로 다툼에 시달리고 서로 시기하고 서로 질투하고 서로 이간질하고 화평이 없이 계속 그냥 분쟁이 있는 거는요, 그 가정은 예수 생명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예수 생명력이 없다는 것은 뭡니까? 악한 영들이 그냥 그걸 꽉 잡고 있다는 거죠. 그 가정을. 그래서 이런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부부는 영으로 한 몸이라는 거죠. 영으로 한 몸이라는 거예요. 영으로. 그래서 긍정적인 영으로, 성령으로 한 몸을 이루어야지, 이 어둠의 영으로 이렇게 이루어 있으면 이게 화평이 되겠어요? 안 되죠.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솔타이에 대해서 이 말씀하면서 두 번째 시간으로 부부는 영으로 한 몸이다, 이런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예, 이걸 이제 보시고 사역에 많이 반영을 하시고 또 어, 평신도라도 이런 걸 보면서 에, 적용할 수 있는 거죠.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 이 세상 모든 경이로움보다.